안녕하세요. 천지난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고급 난들과 함께 인사 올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난들을 감상 후에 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고급 산반 특집입니다. 전부 산반이기에 소개는 한 번만 하도록 하고 상세 스펙 보시면서 빠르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함께 보시죠.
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친구는 고급 산반호입니다. 보시는 대로 잎과 뿌리 상태 모두 건강하고 산반의 특성을 잘 띄우고 있습니다. 다섯 친구 모두 동일하고 이 친구들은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앞으로의 발전이 매우 기대가 되는 고급 종자들입니다. 그럼 1번 고급 산반호의 상세 스펙 함께 보시죠. 촉수는 두 촉, 길이는 16에 폭은 0.6입니다. 이 친구의 가격은 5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서 두 번째 전면 황산반의 상세 스펙 함께 보시죠. 촉수는 두 촉, 길이는 10에 폭은 0.4입니다. 이 친구의 가격은 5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3번 고급 서산반의 상세 스펙 함께 보시죠. 촉수는 3촉, 길이는 10에 폭은 0.4입니다. 이 친구의 가격은 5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서 4번 미개화 산반의 상세 스펙 함께 보시죠. 촉수는 7촉, 길이는 16에 폭은 0.6입니다. 이 친구의 가격은 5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5번 고급 서산반의 상세 스펙 함께 보시죠. 촉수는 5촉, 길이는 20에 폭은 0.7입니다. 이 친구의 가격은 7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다섯 친구들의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쁘게 잘 키워주시기 바랍니다. 매일 발전하고 정직하게 판매하는 천지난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 더 멋지고 고급진 난들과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